어서 오세요. 굿윌스토어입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오늘도 나를 비추는 뜨거운 태양 속을 한숨에 달려서 너에게 달려간다. 하늘을 넘고 구름을 건너 네 곁으로 달려간다. 수많은 사람과 그림자 빼곡한 건물 속을 나만의 널 찾아 오늘도 달려간다.
안녕하세요. 굿윌스토어입니다. 왜 차 여기다 놨네?
사막을 넘고
그게 그게 참깨라면이지 진라면이에요?
바다를 건너 또 한 걸음 달려간다.
오.
눈부신 태양 너를 비춰 다 채워줄게 너의 비타민. 월화수목금 피곤했던 네 영혼까지 다 채워줄게.
장애인들 급여가 되거든요.
죽어도 좋을 것 같아. 설레어 미칠 것 같아.
사랑해요.
조금씩 커져가는 내 마음을 너의.
저도 주위 분들한테 되게 많이 홍보해요. 이 장소를. 어, 와가지고 아이들 쓰고 남은 거, 그리고 뭐 집에 안 쓰는 물건 되게 많잖아요. 그것도 여기에 기부해서 여러 쓰임이 생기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를 닦아줘야 그 고객님들도 이거를 사가, 사가, 사가 주시니까 너무 고마운 것 같아서 이렇게.
응?
이거
뭐? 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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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때문에?
오염이 돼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잘 보여요, 그게?
응. 잘 보여? 어, 잘 보인대요.
우와.
네, 하려는 거.
아연 씨 같은 경우는 만 육 년이 지나서 지금 칠 년 돼가요. 그래서 척 보면 알아요. 지금 이제는 어 이거는 팔 수 없어. 어, 이런 것들은 폐기가 많이 이제 오염이 많지 않은 것 같은데도 아 이런 것들은 고객들이 안 사가, 안 사가는 옷이지 그러면 바로 또 버려요. 그 정도 판단은 다 하는 거죠.
어, 봐. 또 봐라. 응. 아, 알았지. 됐다. 어, 또 봐라.
아.
음,
생각했던 것보다 다양한 물건들이 많고 이렇게 우리가 평소에 조금 가볍게 쉬 살 수 없는 부분을 여기 와서 이제 구매를 하는 편이에요.
만나서 반가워. 얼굴 표정이 수어의 몇 프로? 힘들어요 할 때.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니은, 니은, 시옷, 아, 시옷, 이응, 지읒, 일, 이, 내 이름은 조. 저희 장애인 직원이 여섯 명이 농아인이에요. 그래서 농아인 직원들이 이렇게 소통, 일반적으로 보면 어, 장애인 직원들 중에서 농아인들은 특히 더 소외되고 어디 가도 어, 또 다른 섬에 이렇게 혼자 떨어져 있는 그런 것들 보면서 이제 아, 우리는 소통을 해야 되겠다. 어, 우리 직원들이 굉장히 농아인들에 대한 이 인식이 많이 달라졌어요. 우리랑 안 통해 이게 아니라 어, 얘기를 하면 다 통하네? 재미있네? 그러면서 굉장히 열심히들 해서 직원들의 한 삼분의 일 정도는 통역 수준까지 갔어요.
나는 기쁘다, 나는 기쁘다, 항상 기쁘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아. <laughs> 긴장을 해. 긴장하는 게 아니고, 어, 사월 십팔일 날 생일 파티를 할 건데, 장기자랑 할 건데, 하실 분. 어, 박정현 씨는 뭔가요? 뭐였죠?
Fly to the Sky의 남자답게.
네, 노래 부르기로 했죠?
네.
플루, 플루 하기로 했어요?
네.
댄스 아니고요?
댄스 아니에요. 플루. 어메이징 그레이스.
어메이징 그레이스.
네.
어, 생일 파티 때 호응 좀 많이 해주시고, 어, 그 다음에 준비하는데 많이 도와주세요. 저 혼자 하기 힘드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그, 그렇, 그렇 들어가니까.
안녕히 가십시오.
파파레서.
이렇게 저는 이게 몇 대?
밑, 밑에래요, 밑에.
파솔. tonguing을 잘해야 되는데 tonguing이 자꾸 삐소리 나니까 그게 더 고쳐야 될 것 같아요.
어, 오늘은 좀 못하니까 좀 알려주시고, 음, 연습 같이 해주세요.
네. 여태 몰랐어, 모르고 난 살았어. 눈물이 흘러.
아, 역시 긴장 풀어주려면 이거밖에 방법이 없네요.
아, 긴장돼요?
쬐끔.
조금 긴장돼요?
아주 쬐끔.
이유.
이거 이거 아니야? <laughs>
이쁘게 해야죠. 이렇게.